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고요. 자, 오늘도 역시나 8상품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요, 삼설기화입니다. 봉심이 설판화된 그런 아주 독창적인, 아주 독특한 그런 기화인데요. 화근도 없고 깔끔합니다. 기화 자체가. 핀지는 상당히 오래됐는데요. 아직까지 화형 그대로 제 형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뿌리 아주 좋고요. 잎 상태도 좋습니다. 전체 4촉이고요. 아, 예뻐요. 깨끗하죠? 자, 아주 매력 있는 그런 기화고요. 자, 두 번째 상품은 송정입니다. 자, 오늘 송정은 종자 몫으로 한 촉이고요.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자, 전진 한 촉이고요. 송정 요즘 인기가 참 좋아요. 자, 세 번째 상품은 환입니다. 고전 명품이지만 복륜 화형이 아주 단정한 환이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두 촉, 전진으로 두 촉 준비했고요. 작은 거의 뭐 상자급 수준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상품은 호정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호정무지도 참 환엽 변이 참 매력적이죠. 아주 예뻐요, 호정무지. 자, 뿌리 상태 양호하고요. 두 촉입니다, 전진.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상품은 자, 호피반 무명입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윤파지화가 아닌가, 일본 출란 윤파지화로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은 무명입니다. 자, 뿌리 상태 좋고요. 무늬 정말 호피반 전형적인 단절 무늬가 아주 또렷한 그런 황색의 호피반입니다. 자, 윤파지와 많이 닮았죠? 아, 좋아요, 무늬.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상품은 단엽인데요. 채가 아주 짧은 단엽인데 3반이 들었어요. 자, 여기 3반 무늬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3반 단엽으로 해서 한번 등기해 봅니다. 자, 뿌리 상태 양호하고요. 아, 신화가 정말 굵게 튼실히 좌측편에 잘 부풀고 있습니다. 자, 아주 두터운 후육의 그러한 종자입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상품은 황산반 소심, 일명 돌담길이죠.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돌담길 오늘 세 촉이고요. 전진 세 촉으로 아, 건강 상태 좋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상품은 중투호 신문이 되겠습니다. 자, 신문하면 또 극황색이죠. 잎 상태 좋고요. 깨끗합니다. 잎도. 뿌리 상태도 아주 좋아요. 세 촉이고요. 자, 역시 신문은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화사합니다.
자, 그럼 8상품 바로 거치해서 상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상품은 기화입니다. 봉심이 설판화된 삼설기화고요. 자, 잠시 후에 꽃을 한번 볼 텐데요. 일단 뿌리부터 한번 먼저 볼게요. 자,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가닥수부터 양호합니다. 충분하죠. 자, 살짝 탄압기 조금 있긴 한데요. 뭐 배양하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24년생이 좌우측 양방으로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설판이, 봉심이 설판화된 삼설입니다. 자, 굉장히 풍만하면서도 참 예쁘죠. 삼설기화의 특징입니다. 아주 매력 있는 그런 설판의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기화가 조금 추세적으로 봤을 때 약간 색화소심이나 이런 것보다는 하락세긴 하지만 이러한 특징감 있는 기화는 한번 키워볼 만하죠. 삼설기화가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화근이 전혀 없이 화판이 깨끗하죠. 이런 특징 있는 매력적인 기화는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자, 그리고 요 품종은 특징이 또 속장이, 잎의 속장이 보시면 이렇게 산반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예전에 대당 용봉접이라는 그런 품종들도 이러한 특징이 있는데요. 특히나 속장에만 이런 현상이 좀 있습니다. 아마 요 품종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오늘 무명으로 냅니다만, 자, 여기 보십시오. 속장이 약간 너울거리면서 기업처럼 그렇게 올라오죠. 다른 잎장들은 또 정상적이에요. 속장만 그렇습니다. 자, 이쪽 속장도 지금 보시면 약간 기형 형태로 끝은 살짝 산만을 남기면서 속장만 이렇게 특이하게 출하가 됩니다. 아, 풍만합니다. 정말 예뻐요. 기화 매니아분들 요런 기화는 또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십시오. 이제는 매력이 있어야 됩니다. 독창적이면서 특징감이 있어야 되죠. 자, 금일 삼설기화 24년생 입장 6장, 24년생이 또 입장 4장, 23년이 5장, 22년이 5장, 최대 29cm에 잎폭이 1.0이고요. 판매가는 4촉에 2경 15만원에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두 사람이 나란히 방긋이 웃는 듯한 그런 표정의 느낌을 주는 삼설기화입니다. 아, 좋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중투호 송정입니다. 송정 요즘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요 제가 또 한 촉짜리 종자목씨입니다. 또 구해 왔고요. 자, 송정 없으신 분들 오늘 저렴하게 등재하니까요. 관심 있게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뿌리가 일단 세 가닥입니다. 그리고 뭐 짧게 나오다가 요 탄화가 좀 있긴 한데요. 배양에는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의 그런 뿌리가 되고요. 그리고 애가가 안에 잘 들어있습니다. 저쪽에는 찢어지면서 애가가 지금 나오고 있죠. 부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좌우측에 애가가 잘 있고요. 진녹과 극황 대비 아주 좋습니다. 자가도 송정만의 특징 다 나옵니다. 자, 요즘 뭐 중투호 중에서도 이 송정만큼 판매율을 자랑하는 품종도 없죠. 잎에 반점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자, 금일 송정 24년생 입장 4장 최대 12cm의 잎폭이 0.5고요. 판매가는 전진 한 촉 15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진촉에 딱 종자목이네요. 자, 좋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복륜화 환희가 되겠습니다. 환희도 고전 명품 복륜화지만 아주 화형이 단정한 그런 복륜화로 또 전평이 나 있죠. 자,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가닥수도 충분하죠. 오히려 지금 가닥수가 좀 많습니다. 입장수에 비해서 몇 가닥은 잘라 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 벌브가 정말로 아주 굵습니다. 잘 연그럽고요. 자, 애가가 우측편에 저렇게 부풀고 있습니다. 좌측편에도 잘 들어있고요. 좌우측에 원래 두 촉이 출하되면 총 4촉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잎 상태도 전진촉이라서 그런지 깨끗합니다. 자, 오늘 환희는 거의 뭐 상작 수준의 25cm죠. 1.2에 거의 상작입니다. 자, 잎 상태 좋아요. 배양 잘 됐습니다.
금일 환희 24년생 입장 5장, 23년이 4장이고요. 최대 25cm에 잎폭이 1.2, 잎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판매가는 전진 2촉 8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번째 상품은 호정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호정무지도 물론 산반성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무늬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품종이고요. 무엇보다 무지 자체로서도 판매가 매우 잘 되는 품종이죠. 자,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배양하기에 뭐 어려움이 없을 정도의 그 정도 뿌리 가닥수가 되고요. 자, 그리고 우측에 애가가 토실하니 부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도 볼록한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볼게요. 자, 호정무지는 잎이 정말 완벽한 환엽의 변을 잘 갖추고 있고요. 아유, 바가지 좋아요. 꽃은 아니지만 마치 두화를 보는 그런 느낌이죠. 아주 앙증맞은 엽의 선단부 형태를 동글동글하니 그렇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잎 상태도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좋습니다. 자, 금일 호정무지 24년생 입장 4장, 23년생이 4장, 최대 11에 잎폭이 0.8이고요. 두 촉 전진 판매가는 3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두 촉에서 출하되는 신화는요, 세력을 받는 해입니다. 지금 전진을 제가 요 초상엽까지 4장으로 측정했는데요. 지금 요 신화는 입장수가 4장급은 무난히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호정무지 그래도 아직 없으신 분들은 오늘 존귀한 몫으로 세력 받는 해이기 때문에 오늘 전진 두 촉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상품은 호피반입니다. 무명으로 제가 오늘 소개를 드리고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일본 춘란 윤파지화가 아닌가 추측을 해봅니다. 무늬 형태라든지 모든 게 많이 흡사해요. 자, 제가 매입을 할 때는 무명으로 매입을 했지만 그거 감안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뿌리 상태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그리고 아직까지 애가를 써먹지 않았기 때문에 좌우측에 애가 잘 들어있습니다. 볼록하니 저 안에 들어있죠. 자, 그리고 맨 뒤쪽은 잎장이 이렇게 한 장입니다. 한 장이 남았는데 뭐 저것은 제가 촉으로 측정하진 않았습니다. 자, 일단은요, 대주를 한번 보고 또 상품 설명 진행할게요. 자, 오늘 대주를 준비해 왔는데요. 자, 오늘 상품의 원모촉 대주입니다. 자, 호피반이, 자, 이 정도는 돼야 호피반에 갈 수 있죠. 물론 뭐 국적을 떠나서 얼마나 화려합니까? 진녹과 황의 대비 정말 또렷하죠. 자, 이렇게 화사하니까 호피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호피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 작을 보시면 입이 떡 벌어질 것 같습니다. 정말 화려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상품을 거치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상품을 거치해 봤고요. 자, 오늘 상품은 상자급입니다. 지금 휴대폰 화면에 전체가 다 담기지 않을 정도로 상작이고요. 조금 멀리서 촬영하겠습니다. 단절무늬 정말 좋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윤파지화가 아닐 수도 있고 일 수도 있는데요. 뭐 일단은 국적을 떠나서 품종 자체가 매우 좋습니다. 자, 윤파지화라고 해도 촉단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죠. 이 폭이 1.2니까요. 이 품종도 아주 광엽으로 하는 그런 스타일의 호피반이고요. 무엇보다 원래 또 상작 두 촉 세력 받는 해입니다. 올라오는 신화는 제가 봤을 때 한 두 촉 출하는 문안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향후 한 2년 정도만 배양하시면 어느 정도의 작품성을 갖춘 전시작을 연출할 수 있을 정도의 오늘 대단히 상작입니다. 두 촉. 자, 좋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3반 단엽입니다. 자, 단엽으로 제가 구해 왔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3반이 들어있어요. 자, 일단 라사지가 있는 단엽은 아닙니다. 엽 자체가 짧은 그런 개체고요. 여기에 라사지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민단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잎은 굉장히 후육이고요. 잎의 변도 좋습니다. 약간의 환엽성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자, 지금 화면에 산반이 무늬가 나와야 될 텐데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산반 무늬 보이십니까? 산반이 긁었죠? 자, 산반도 세력의 영향을 지배적으로 받는데요. 요 품종도 세력을 받게 되면 좀 무늬도 점점 더 또 화려하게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산반 특이상 세력 영향을 많이 받죠. 자, 그리고 이 끝 역시나 짝변입니다. 주맥을 중심으로 어긋나 있죠. 환엽변의 전형적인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살짝 살짝씩은 이 끝에 산반 다 묻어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자, 금일 산반 단엽 24년생 입장 4장, 23년 4장이고요. 최대 11에 잎폭이 0.8입니다. 두 촉 전진으로 35만원에 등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애가가 좌측에 아주 튼실하게 부풀고 있습니다. 약간 밑자리라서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출하를 해야죠. 아주 굵은 1번 눈입니다. 지금 4장이기 때문에 최하 4장급 또는 5장급 기대해 봅니다. 자, 요런 품종들은 재밌는 것이 세력을 받으면 더욱더 산반무늬도 기대되지만 나중에 또 꽃을 봤을 때 잎의 변을 보니까요, 동글동글한 그런 화형 형태의 산반화가 피지 않을까 예측을 해보는데요. 그렇게 되면 요 정도의 단엽체에 또 동글동글한 화해에 산반화가 핀다면 정말 금상첨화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미래 장래성이 밝아 보이는 그러한 품종입니다. 명명도 가능하겠죠, 그렇게 되면. 자, 요 품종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일곱 번째 상품은 무명의 황산반 소심 예명 돌담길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뿌리가 너무 완벽합니다. 아주 환상적이에요. 뿌리 깨끗하죠. 배양이 참 잘 됐고요. 자, 애가 좌우측에 잘 들어 있습니다. 아직 써먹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잘 있고요. 벌브 참 잘 연결했죠. 자, 그리고 잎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요쪽 잎은 조금 잘렸네요. 참고하시고요. 반점 하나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이 돌담길은 24년도 한국춘란 영감 네 번째 페이지에 지금 꽃자루입니다. 화통 처리하지 않고요. 수태 처리도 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오토로 저렇게 올라왔다 합니다. 품종성이 대단히 우수한 품종이고요. 산반소심도 그렇게 흔한 품종이 아니지만 황산반소심은 더더군다나 귀한 품종입니다. 희소 가치가 매우 높고요. 자, 오늘 이런 건강한 전진 세촉의 황산반소심, 종자가 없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돌담길은. 자, 너무나 깨끗해서 병이 안 옵니다. 이런 품종들은 어지간해서는 탈 없이 물만 줘도 배양이 잘 되는 건강한 품종입니다. 자, 금일 24년생 입장 4장, 23년생 입장 5장, 그리고 22년이 4장이고요. 최대 18회 잎폭이 0.7입니다. 판매가는 전진 세촉 40만원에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담길도 작년까지만 해도 상당히 가격대가 고가였는데요. 오늘 건강한 돌담길 상당히 저렴하게 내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신문입니다. 자, 뿌리가 기가 막힙니다. 깨끗합니다. 가닥수 좋고요. 자, 역시나 애가가 우측 아래에 조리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저곳은 판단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제거를 하셔도 되고요. 또 1번 눈이기 때문에 약간 눕혀서 출하를 하셔도 되는데, 제 생각에는 워낙에 또 입장수가 지금 전진이 4장, 초상역까지 5장인데요. 자, 5장급은 무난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차라리 가을 분갈이 때 그때 분촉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이후로 2번 눈, 3번 눈은 또 위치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는 판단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신문도 잎 상태 좋습니다. 전 잎장이 반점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배양이 참 잘 된 전진 세촉의 신문입니다.
선명하니 진녹과 황의 무늬 대비 아주 일품입니다. 역시 신문은 이런 맛에 또 배양을 하죠. 우리나라 중토 중에 극황으로는 아마 가장 최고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금일 신문 24년생 입장 4장, 23년생 4장, 22년생이 4장입니다. 최대 24에 잎폭이 1.1이고요. 판매가는 전진 세초 거의 상작 수준입니다. 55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 작이면 향후 마찬가지입니다. 한 2년 내로 잘만 다듬어 가면 전시작 하나 나오겠죠. 자, 전시회 염두하신 분들, 또 신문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 많으신데요. 건강한 뿌리에 상작 수준의 세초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8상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종자들, 품종들이 독특한 품종도 있고요. 기대품들도 있습니다. 자, 잘 한번 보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